여기가 그 유명한 피싱 트렌드 본사 공장입니다. 오늘 여기 가서 우리 좌대, 탄탄 슬림 좌대 한번 구경하러 왔습니다. 공장이 탄탄 슬림 좌대 피싱 트렌드. 실례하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아우, 실례하겠습니다. 예. <laughs> 여기가 피싱 트렌드라고 그 유명한 본사 공장입니까?
네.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딱 뵈니까 피싱 트렌드 대표님 같으신데 공팀장이요.
아이, 공팀장입니다.
공팀장이라면 공 어떻게 뭐 공팀장.
공갈 잘 친다 그래요, 공팀장. 대표님 따로 계시고.
아, 대표님 따로 계시고. 어? 그럼 뭐 대표님이 지금 안쪽에 계시는 대표님 같은데.
네. 집사람이 사모님입니다.
아, 사모님 반갑습니다.
집사람.
예. 공 팀장님에 대해서 짧게 소개 한번 어, 해주시고.
음. 안녕하세요. 피싱 트렌드 공팀장입니다. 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뭐 물어보십시오.
자, 그래가지고 저희들 일단 지금 탄탄 슬림 좌대 전 부속품하고 일일이 하나씩 다 열어보면서 우리 공 팀장님하고 어떻게 좌대를 설치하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또 해야 되는 부분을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 듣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대표님 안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우와! 또 저 올 줄 알고 또 공 팀장님 또 준비를 또 이렇게 또 다 해주셨네요.
네, 요. 네.
<laughs> 야, 깔끔하게 이렇게 또 오늘 소개시켜 주실 좌대를 또 이렇게 정리를, 특좌대 제일 큰 거, 지금 피싱 트렌드에서 가장 가장 크고 가장 이슈가 되는 그런 좌대를 준비하셨습니다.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특좌대. 예, 예, 예. 네, 네. 가장 큰 거. 네. 예, 예.
아, 한번 끌고 가볼까요?
예, 네. 가자고 해가지고 이 가방 열어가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야,
네.
확장판 나왔습니다.
자, 앞 확장판.
앞에 거, 앞에 거고, 어?
네. 그리고 요 가림막이 있습니다.
아, 대, 어, 공팀장님. 어, 이렇게 가방이 이렇게.
네네. 아, 요, 뭐, 소리 나지 말고 기스 나지 말라고.
아, 서로 좌대가 안 부딪혀가지고, 아, 상처를 안 받게.
네네, 네. 요, 얘들 이쁜 거 빠지니까. 예, 예.
야, 또 이것도 디테일하게 또 이렇게 또 마, 만들어 주셨네요, 가방을.
네네. 그, 요 두 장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요거는 뒤, 뒤쪽이죠?
예, 뒤에 확장판.
뒤에 확장판.
네네. 날개 세트 가방입니다.
날개 세트.
네. 다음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뒤쪽, 긴 거,
긴 거, 짧은 거, 한 세트.
짧은 거, 요래 한 세트. 네.
예.
그리고, 잠시만요.
재주세요. 재주세요.
네. 요것도 중간에 이제 이렇게 칸막이를 넣어가지고,
아, 예. 가방 전체가 다 그렇게 만들어놨네.
네, 이렇게 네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장.
예. 그러면은 여기 날개 세트고, 요거는 앞에 미니 좌대.
날개 세트. 앞 미니 좌대.
예.
앞 미니 좌대.
예.
미니 좌대 가방.
예.
앞 미니 좌대.
요 경첩 달려가 있고, 예.
음. 그 여러분들 그, 네, 좌대 앞에 앞쪽으로 나가는 거 있죠, 여러분들.
본판에 붙이는.
예, 그겁니다. 그거.
네. 그냥 얘만 쓰면은 그냥 미니 발판으로 쓰시면 되고.
음, 짬낚 가실 때 요거만 설치해서 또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네.
네.
이거 미니 발판이고,
미니 발판. 자, 여러분들 짜잔, 이거는 본판입니다. 본판. 본판 한번 한번 돌려주고, 자, 이렇게 본판
네, 열어보겠습니다.
대표님 개봉해 주세요.
네.
본판 나왔습니다.
천에 천사백 본판, 천사백.
본판 천에 천사백 본판.
자, 이렇게 이것도 좌대 이제 전용 가방에 이렇게 담겨가지고, 네.
네.
손잡이도 있고, 또 가방은 또 어깨 멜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음. 네.
여기 이제 아까 미니 발판 달 수 있는 경첩 순, 순서 암순서로 맞춰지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놨어요.
음. 자, 여러분들 탄탄슬림 좌대, 특좌대 설치 얼마나 걸릴까요, 여러분들? 몇 분이 걸릴지 타이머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몇 분 안에 완성을 시킬 수 있을지 여러분들 확인해 주십시오. 스타트합니다. 자, 공팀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원판부터 해가지고 옆쪽 날개까지 딱 설치하는 시간이 칠 분 십이 초 걸립니다. 야, 엄청 빠르죠? 이렇게 큰 것이 칠 분 안에 그냥 후딱후딱 하시면 된다는 말씀입니다. 야, 빠르다 빨라. 앞 미니 발판입니다, 여러분들.
네, 특좌대 앞에 미니 발판 동영상 보여드릴게요. 하고 안전볼트 이 하나 항상 꼭 해야 되니까.
음.
그러면 안 빠지죠.
아, 그럼 이거를 지금 공팀장님 물속에 안 들어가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볼트만 조이면 물속에 안 들어가도 된다, 이 말 아닙니까?
그렇죠. 좌대 위에서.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안전볼트는 꼭 하셔야 되고.
예, 안전볼트 확실히 쪼아주고, 네.
네. 그래가 놓고 들었다 놨다 하면서 다리 길이, 길이 조정하고 이제 이렇게.
음. 들었다 놨다 하면서 다리 조절하고. 아,
그 물이 안 들어가도 된다는 거예요.
네네네네.
자, 예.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들 자동, 자동 다리 몇 센치까지 올라가죠?
네, 네. 네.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앞 확장판.
아, 여기서 앞으로 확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확장, 확장판.
네. 이것도 물이 안 들어가고 그대로 하는 거죠.
앉아서 물속에 안 들어가고.
요 볼트인데 요 볼트 오도록만 하시고 얘부터 항상 먼저 꼽으셔야 돼요.
음,
얘, 얘 판에 꼽아놓고 밀어면 힘이 드니까.
아, 옆에 볼트하고 요 볼트하고 요 볼트하고 안 되게 그냥.
예. 네, 이렇게 놓고 이렇게 그냥 속 밀으면 끝이에요.
아,
그러면 뭐 지지대 없이 제가 이렇게 올라서도 괜찮습니다.
멋지네. 음, 이야, 지금, 지금 공팀장님 몸무게가 어떻게?
한 구십 킬로그램 좀 나가요.
구십요.
예.
구십. 자, 여러분들 구십 킬로그램. 막 짱짱합니다.
자, 부탁했습니다.
자, 앉았는데 뭐 옆으로 앞으로 이렇게 쏠림 현상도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야, 저는 참고적으로 몸무게가 칠십팔 킬로그램, 칠십팔 킬로그램 이렇게 <laughs> 앉아 있어서 짱짱합니다. 야, 확장판이 이렇게 짱짱하면은 뭐 본판은 얼마나 짱짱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야, 또 우리 공팀장님하고 같이 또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동출해야 되는 그런 느낌?
네. 아, 남자끼리 둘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laughs> 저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여자 좋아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앉아가지고 이제 받침틀 설치하고 다 하겠죠, 여러분들. 하고, 아유, 몸이 막 너무 힘들다, 아유 피곤하다 하면 이제 이 공간에 이제 딱 누워가지고 딱 쉬는 겁니다. 와, 이거 뭐 대자로 뻗어도 너무 편합니다. 너무 편하고, 아, 지금 몸이 지금 심신이 너무 피곤한데 곧 진짜 잠이 들 것 같아. 키가 제가 보자. 백팔십이, 백팔십이에 몸무게 칠십팔. 모델 몸매 아닙니까 여러분들? 난장이는 얼굴이 좀 안 돼서 그렇지. <laughs> 자, 이렇게 막 몸부림을 쳐도 뭐 그다지 뭐 그런 것도 없고, 이게 지금 밑에 이게 지금 그, 그거라서 그렇지 자연에 나가면은 뭐 짱짱 할 것 같아요. 내 또 저 밖에 나가서 설치 리뷰 제가 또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때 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동다리 조절 핸들 이렇게 돌려서 앉아서 한번 돌려보십시오.
아, 핸들, 야, 하트 모양으로 만드셨네.
부드럽게, 얼마나 부드럽게 올라가는가.
아, 아, 무게 상관없이.
그렇죠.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와, 진짜 빨리 올라와. 억수 부드럽습니다 여러분들. 이야, 내릴 때도 오, 이야, 다리가 내려가는 속도 보십시오. 올리는 거나 내리는 거나 힘이 똑같습니다.
우와.
이야, 엄청 부드럽습니다. 돌아가는 게.
요거는 이제 안에 두 줄 나사가 들어가 있어요.
두 줄 나사.
네. 그러니까 속도가 빠르고 나사산이 크고, 그러니까 얘도 이물질이 껴도 다 부시고 왔다 갔다 하고 상관이 없죠.
아, 아, 예.
오래 써도 마모가 돼도 상관도 없고.
음, 진짜 그 공 팀장님께서 그 디테일한 부분, 이 낚시꾼의 마음, 그리고 막 우리가 뻘지역, 모래지역 이런 데를 많이 다니잖아요, 낚시꾼들은. 그래서 안에 마모가 없, 없도록 이렇게 또 설계를 해주셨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정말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하하.
완성된 좌대 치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얼마나 나오는지.
네.
자, 공팀장님.
전체 길이
자, 전체 길이 앞 합장판까지 해가지고요.
여섯, 그럼 제가 여기서 제가 아, 네. 이천팔백오십오.
이천팔백오십오.
네네.
자, 앞에서 뒤에까지 앞, 합장판하고, 그 다음에 날개, 날개 길이
자, 날개 길이. 날개 길이가 천칠백오십삼.
천칠백오십삼, 천칠백오십삼, 폭 가로
네네. 그러면 날개 폭 두 개, 두 개. 네. 천구백이십.
천구백이십.
그러니까 이천에 천팔백 텐트 피면 딱 맞습니다.
아, 이천에 여러분들, 이천에 천팔백 텐트가 딱 올라가면 딱 맞게 설치, 설계가 됐습니다.
이 공간이
네.
천, 천백에서 오 밀리미터 빠지게 앞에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앞에 공간이 넓죠.
그렇죠.
네.
받침대 놓고, 그 다음에 텐트하고 상관없이 앞에 의자 놓고, 예, 할 수 있게 낚시만 전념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쉴 수 있는 공간 따로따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확, 그렇죠. 네네. 쉬는 공간. 네. 네.
야, 근데 공 팀장님, 이렇게 편한 자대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희들 낚시 안 하고 이거 잠만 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큰일 난.
많이 그러십니다.
예, 고기를 못 낚을 것 같은데.
네네.
<laughs> 공 팀장님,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궁금한 게 있어요.
네네.
요 노트도 있고 지금 보시면은 요 노트도 있어요.
네네.
아, 이게 틀린 너트인가요?
네, 기능상 완전히 다른 너트예요.
아, 다 틀립니까?
얘는 팝너트 하는 것이고, 얇은 판에 뒤에서 밀어 올려가지고 쪼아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힘을 우리가 뭐 체중이 실린다거나 어떤 이런 크랭크를 건다거나 이러면 얘가 뽑히는 그런 저거예요.
아, 음. 아, 이거는 뽑히는 거고.
얘는 텐트 브라켓 고정을 하라고 제가 팝너트를 박아놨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insert 너트라고 해가지고 이게 정상적으로 이래 제 팝너트하고는 완전 다르게 이렇게 이제 밑에서 이렇게 힘을 지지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크랭크를 걸고 위에서 크랭크를 밟아도 야가 안 뽑히고, 네네, 힘을 다 버티는 구조죠.
음흠. 음. 아. 아, 절대 뽑히지 않는 거. 아하. 그래, 어쩐지 이렇게, 네, 색깔도 틀리게 해놓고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여러분.
얘하고 얘는 완전 차이 나는 거예요. 예, 요것도
그러면 이게, 야, 이것도 그러면 완전 사장님께서 이제, 예, 가공해가지고 이렇게 다 또 이렇게 디테일한.
알루미늄 가공으로 다 해놨는 거죠. 네네.
공팀장님, 그러면 제가 낚시를 많이 다니다 보면 저수지에 뻘층이 많아요.
네네. 많죠.
뻘에 자대가 막 깊이 들어가가지고 나중에 철수할 때 힘들어가지고, 예, 그게 좀 힘들던데, 혹시 이 탄탄 좌대, 탄탄 슬림 좌대 다리에 혹시나 그 뻘, 뻘에 할 수, 아, 있습니까?
어우, 죽음이죠, 죽음. 네네. 어우, 있습니다. 네네.
어?
그럼요.
어떤 게 있죠?
어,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예.
어.
이게 기존 발이 요거고, 자, 뻘발이 이거예요.
기존 발.
크기 차이가
어, 뻘발. 뻘발입니다, 여러분. 뻘발. 야, 이거를?
엄청나죠, 차이가.
네네네.
이제 장착 편하게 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요렇게 다리만 빼가지고 요렇게 밖으로 꼽으면은
음, 네. 어허.
요렇게 그냥 요 볼트가 딱 맞게 되어 있어요.
어, 맞네요. 그럼 이걸 안 빼도 되네.
안 빼도 되죠. 일, 일체형으로 만들어야 힘도 좋고, 그냥 요렇게 볼트만 채우면은
아. 아하. 야.
끝이에요. 크니까 가지고 다니기 불편한데 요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쓰기도 편하고, 오, 네네, 간편하죠.
야. 음. 수납도 좋고. 아.
잠시 꼽아가 쓰고 집에 갈 땐 다시 그냥 빼보면 되고.
예. 네. 음. 야.
너무, 너무 이게 철수할 때 애들 많이 드시는데 너무 편하시대요, 이게.
네네. 아. 이상으로 이게 피싱 트렌드 특좌대 모든 물품입니다. 지금 총 다섯 개, 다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화면상으로 보셨을 때도 정말로 슬림하지 않겠습니까? 슬림하이. 자, 한번 돌려보, 돌려드릴게요. 자, 쫙. <laughs> 야, 멋지다. 이, 이래가 낚시하러 갑니다.
예, 가시면 됩니다.
아이고, 고고.
고맙습니다.
좋다, 좋아.
안녕히 가십시오.
이런 좋은 제품을 또 제가 이렇게, 아유, 좋다. 야.
아, 좋은 분들 만나야 되는데. 대표님, 갈게요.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